그럼 질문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서, 네, 어머니 말씀해 주세요.
어, 지금 면역 억제제 같은 경구약을 먹고 있는데요. 어, 대상포진이나 독감 백신 같은 거 맞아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질문 잘 하셨는데요. 그 면역 억제제를 먹고 계시나, 사이클로스포린 들고 계십니까?
네, 아들인데요.
네.
미국에서는 생물학 제제 주사를 맞았는데 여기서는 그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약을 먹고 있는데 뭘 먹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아마 면역 억제제는 제가 유추하건대 사이클로스포린 그, 그걸 먹고 있을 거예요. 그거는 먹을 때는 어, 백신, vaccination은 사백신과 생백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걸 좀 설명하기 그런데, 그러니까 죽어 있는 균을 모체로 해서 백신을 만든 거냐, 살아있는 균을 모체로 해서 만든 것이냐, 그걸 보고 생백신, 사백신이라고 합니다. 사백신은 문제가 없어요. 생백신은 곤란합니다.
어, 제가 삼 년, 삼, 사 년 전부터 두피가 가려워서 제가 부평 지역에 살거든요. 한 군데 갔더니 건선이라 그래서 다른 피부과 전문의를 또 갔습니다. 그때는 지루성 피부염이라고 합니다. 과연 제가 오늘 말씀 드리니까 건선 같은데 과연 어느 것이 맞는 건지 그걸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까도 제가 언뜻 설명했죠. 지루성 피부염과 건선이 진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은데 어, 제가 포인트 몇 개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 구별하는 방법은 건선일 경우에는 피부 이렇게 그 머리카락이 나와 있는 그 선이 있지 않습니까? 머리카락 선을 넘게 되면 건선입니다.
넘는다는 게 무슨 내려온다는 얘기가
여기 헤어라인을 침범해서 내려오면은 이제.
헤어라인을 넘게 되면 그건 건선이에요.
한때 거기 내려와서 건선이, 건선이네요.
예. 그러면 건선일 가능성이 높아요.
지루성 피부염은 아니에요.
지루성 피부염은 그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안 내려옵니다. 그 범위를. 건선이라는 병은 피부과 전문의도 진단을 좀 틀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에 피부과 의사가 약 삼천 명 있습니다. 삼천 명. 삼천 명 있는데 건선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는 백 명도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뭐 내가 일반적인 피부과 의사들은 전부 엉터리다, 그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건선만을 전공으로 하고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다른 피부 질환들은 잘 알아요. 근데 건선이 이만큼 좀 어렵기 때문에 건선만을 계속 공부하는 의사에 비해서는 그런 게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분을 믿지 마, 믿지 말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제가 좀 헷갈린다. 이걸 좀 제대로 설명 좀 해주라. 그러면 아마 다른 의사를 소개할 겁니다.
네, 다시 건선에 대한 질문 있으신 분은 거수해서 여쭤봐 주시기 바랍니다.
피부과에서 피검사하니까 건선이라고 나왔거든요.
네.
그래서 약을 먹고 연고를 바르니까 많이 좋아졌는데요. 연고 많이 바르면 안 좋다고 그러는데 뭐 부작용이 있어서 그런가요, 선생님?
스테로이드는 오래 바르면 부작용이 생겨요. 잘 아실 거예요. 스테로이드 오래 바르면. 모든 약제라는 건 뭐 피부과뿐이 아니라 건선뿐만 아니라 모든 약제는 안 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지만 병이 있으니까 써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병을 치료하는 장점과 그 약을 썼을 때의 단점과 그걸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과연 어떤 게 더 크냐? 이런 걸 따져서 쓰셔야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제 답변이 참 애매합니다만은. 근데 스테로이드만을 계속 쓰는 거는 피하셔야 돼요.
그 라벤더 연고 자꾸 쓰면 안 좋아요?
네, 연고를 오래 쓰는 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스테로이드 강도를 좀 낮은 약으로 바꾸시든가, 안 그러면 보습제만 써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어요. 나중에 좋아지면.
네, 감사합니다.
네.
김광중 교수님 감사합니다. 좋은 강의 주셔서 잘 들었습니다. 저희가 그 건선에 대해서 여태까지 그 삶의 질이 아주 불량하고 아주 정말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근데 건선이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그 역사, 역사는 어떻게 됐는지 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어, 현대 문명사회로 오면서 우리가 먹고 있는 식습관이나 이런 음식 관련에 관계되는 건 없는지요? 그런 것 좀, 좀 잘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역사를 전공하지 않아서 언제부터 시작됐는가는 모릅니다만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건선은. 뭐 역사에 의하면 우리 뭐 저기 뭐 삼국시대부터 등장한다는 말도 있고요. 그렇지만 건선의 역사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건선을 우리 환자분이 건선을 어떻게 어떻게 건선이 내가 건선에 걸렸느냐, 아마 그게 의문, 의문시 되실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건선 환자분들은 건선의 소인이라는 갖고 태어납니다. 건선의 소인, 앞으로 건선이 될 수 있는 어떤 인자, 그걸 갖고 태어나는데, 그러면 그 소인이 있으면 다 건선에 걸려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다 이거죠. 아까 말했던 악화 또는 유발인자하고 부딪히지 않으면 소인만 갖고도 얼마든지 정상생활로 생을 마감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소인을 갖고 태어났는데 악화하는 요 유발인자하고 겹치게 되면 그때 이제 건선 유발하는 겁니다. 대개 건선이 많이 발생하는 나이가 십팔, 구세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팔, 구세예요. 이 두 피크가 있어요. 십 대 후반과 삼십 대 후반. 요때 제일 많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건선 소인은 다 갖고 태어나지만 아주 어렸을 때는 안 나타나요. 그게 뭐냐면 유발 혹은 악화 인자하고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십 대 후반이 되면 그런 인자하고 접촉할 일이 많아지거든요. 그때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런 연구도. 십 대 후반에 나타나는 건선 요인은, 건선 소인을 갖고 건선 환자가 되면 그 다음 때 유전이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 다음 때 건선 환자가 태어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가족력이 높아요. 그러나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건선이 발생했다. 그런 경우는 굉장히 떨어집니다. 건선 가족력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고 돼 있어요. 그건 연구에서 그렇게 나온 겁니다.
무좀만 있는 줄 아는데 건선이 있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새롭게 알았는데, 어, 같은 아까 나왔던 얘기하고 일맥을 같이 하는데 그 구별이 아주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두피에 예를 들어서 어, 건선인데 지루성 피부약을 썼다. 또 무좀 저 발톱 손발톱에 에, 건선인데 무좀약을 썼다. 이랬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며 그 후유증에 대한 걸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 그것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제 치료, 그러니까 진단에 맞지 않는 치료를 했을 경우에 어떤 일이 생기느냐. 그 약을 제대로 치료를 안 했으니까 당연히 부작용이 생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무좀인 환자한테 건선 치료제를 썼다. 무좀이 나빠집니다. 더 나빠져요. 더 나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건선, 그 지루성 환자한테 건선약을 썼다. 그것도 안 맞죠. 그럼 지루성 피부가 나빠집니다. 근데 건선 환자한테 지루성 피부약을 썼다. 나빠지지 않아요. 그건 안 나빠집니다. 왜냐? 건선 치료제에 쓰는 약들이 대개가, 아, 이제 지루성 피부염에 쓰는 약제들 대부분이 건선 치료제에 쓰는 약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꺼번에 대답하기 참 어려운데요. 그 다음에 건선, 건선의 그 손발톱 건선하고 손발톱 무좀하고 차이점은 그건 의사들도 굉장히 어려워요. 의사들도 어려운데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혹시 병원에 가시면 그 이렇게 검, 이 바, 저 칼로 긁어가지고 검사를 하는 걸 보실 거예요, 아마. 그 케이오에이치 검사라는 건데 이렇게 긁어가지고 이 가루를 녹여가지고 현미경으로 보는 검사가 있어요. 그 검사를 봤을 때 균이 나오면은 그건 발, 손발톱 무좀입니다. 근데 균이 안 나왔다 그래서 손발톱 무좀이 아닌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오면 무조건 손발톱 무좀이지만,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굉장히 어렵다는 것만 이야기하시고, 그 다음에 그 나타나는 양상이 우리 이 건선을 전공을 하는 교수들은 보면 금방 압니다. 손발톱 무좀과 손발톱 건선은 조금 모양이 틀려요. 모양이 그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 손발톱 안에 그 파고 들어가는 그 두꺼워지는 것도 다르고, 건선은 손발톱 위에서 함몰이 일어나고 좀 복잡한 양상이 일어나는데, 건, 이제 손발톱 무좀인 경우에는 손발톱 끝에가 두꺼워집니다. 두꺼워지면서 피부 그 겉이 망가지고, 그걸 오늘 제가 설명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그, 어, 건선 전문으로 연구하시는 교수님이 백 명 정도 계신데, 예, 그러면 굉장히 적은 숫자인데, 그 건선을 전문으로 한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그 나머지 뭐, 어, 병하고 구별하는데 쉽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한 백 명여나 하면 됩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상으로 토크쇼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수고해주신 김 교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